네, 안녕하세요. 교회개혁실천연대와 교회문제상담소를 함께 맡고 있는 어, 이헌주 목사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다시 함께 만나게 됐습니다. 올해는 슬기로운 교회생활 시즌 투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시즌 원은 교회문제상담소 유튜브 계정에서 여러분들 보실 수 있고요. 이번 저와 함께하는 시즌 투는 교회개혁실천연대 유튜브 계정과 교회문제상담소 유튜브 계정에서 여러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슬기로운 교회생활 시즌 투는요, 교회 안에 있는 갈등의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예방할 수 있을까를 알아보고요. 두 번째로 교회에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갈등이 발생했을 경우를 또 어떻게 하나둘씩 해결해 갈 수 있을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교회 분쟁 이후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 다시 교회를 세워가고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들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게 될 것입니다. 슬기로운 교회생활 시즌 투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여러분 잊지 말아 주시고요. 어, 여러 가지 자세한 내용들 저희들 교회문제 상담소에서 상담했던 이야기들, 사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제적인 도움 드리고자 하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슬기로운 교회생활 시즌 투 곧 뵙겠습니다.